보시겠습니다. <clears throat> 제가 가지고 있는 구약성경 1173쪽 에스겔서 17장 오늘은 1절에서 6절까지 있는 말씀만 보시겠습니다. 에스겔서 17장 우리 1절에서 6절까지 있는 말씀, 저와 여러분 한 절씩 읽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이스라엘 족속에게 수수께끼와 비유를 말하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여 이르시되, 색깔이 화려하고 날개가 크고 깃이 길고 털이 숱한 큰 독수리가 레바논에 이르러 백향목 높은 가지를 꺾되,
그 연한 가지 끝을 꺾어가지고 장사하는 땅에 이르러 상인의 성읍에 두고,
또 그 땅에 종자를 꺾어 옥토에 심되 수양버들 가지처럼 큰 물가에 심더니
그것이 자라며 퍼져서
높지 아니하는 포도나무 곧 굵은 가지와 가는 가지가 난 포도나무가 되어 그 가지는 독수리를 향하고 그 뿌리는 독수리 아래 있었더라. 아멘. 우리는 이 에스겔서 16장 지난주까지 우리가 보았는데, 어저께까지 보았는데, 이 16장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참 많은 은혜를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다 죽어가는 핏덩이를 하나님께서는 구원하여 주시고 보살펴 주시고 결국 왕후의 자리까지 이렇게 그를 앉혀주셨고 키워주셨고 정성을 다하여 그렇게 사랑해 주셨던 이 남쪽 유다, 그렇죠, 그 여인. 그럼에도 불구하고 남쪽 유다는 자신을 핏덩이에서 구원해 주신 하나님, 자신을 왕후의 자리까지 높여주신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그 여인은 늘 다른 남자를 사랑하고 의지했던 그에게 하나님께서는 징계를 주심으로 그 여인을 다시 그 남쪽 유다를 새 언약으로 회복시켜 주시겠다라고 하는 귀한 말씀으로 이 에스겔 16장은 이렇게 끝이 났어요. 그리고 오늘은 에스겔서 17장에 있는 이 말씀은 남쪽 유다의 패망을 예고하는 큰 독수리의 비유예요. 수수께끼라고 얘기도 하고 오늘 말씀에도 비유라라고 얘기도 하는데, 남쪽 유다의 패망을 예고하는 이 큰 독수리의 비유에 대한 말씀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남쪽 유다의 패망에 대한 비유는 오늘 17장에만 나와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15장에 포도나무의 비유에 대해서 이미 우리가 봤어요. 포도나무, 그 가지에 대한 비유가 이 남쪽 유다에 대한 이 비유였고, 오늘은 17장에 두 독수리가 나오는데 두 독수리에 대한 비유가 오늘 17장에 남쪽 유다에 대한 비유고, 19장에 넘어가면 암사자들이 나와요. 암사자들에 대한 19장의 비유가 또 유다에 대한 비유고, 또 23장에는 한 여인이 아들을 낳는데 그 아들의 형은 오홀라, 즉 사마리아 땅에 대한 이야기고, 또 동생은 오홀리바, 즉 예루살렘에 대한, 북쪽 예루살렘에 대한 그 비유가 오늘 23장에 여인이 두 아들을 낳는 그런 비유를 통해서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마지막 비유가 오늘 이 에스겔서 전체에 굉장히 많이 나와요. 24장에는 녹슨 가마솥, 여기에 대한 비유를 통해서 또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의 백성들을 깨우고 있는 이 전체적인 비유가 굉장히 많이 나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비유를 통해 하나님이 심판이 왜 임하게 되는지, 하나님께서는 비유를 통해 하나님의 심판이 왜 이 땅에 임하게 되는지 이것을 아주 쉽게 깨우치기 위해서, 쉽게 알려주기 위해서, 깨닫지 못하니, 이것을 이해하지 못하니 이 비유를 통해서 쉽게 하나님께서 왜 심판을 하셔야 되는지에 대한 이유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남쪽 유다에게 쉽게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비유는 굉장히 중요해요. 왜냐하면 예수님께서도 마태복음 7장에 13번인가요? 걸쳐서 천국은 이렇다라고 비유를 통해서 말씀해 주시기 때문에 그래요. 이 비유는 출애굽기에서도 여러분에게 언급을 드렸고, 마태복음 할 때에도 언급을 드렸고, 이 에스겔 15장에 우리가 하면서 포도나무 비유를 통해서도 여러분에게 언급을 드렸어요. 비유는 여러분 머릿속에 상식적으로 기억하고 있어야 돼요. 다시 한번 여러분에게 비유를 말씀드리면, 왜 비유를 말씀을 드릴까? 비유는 헬라어로 파라볼레라고 하는 뜻이 있는데, 이 단어는 어떤 것을 이해하고 어떤 것을 쉽게 알아 먹게 하기 위해서, 여러분, 이 파라볼레라는 것은 나란히 놓다라고 하는 뜻이 있어요. 나란히 과일들을, 사과를 막 놓다가 귤을 하나 딱 놓으면 이게 귤인지 사과인지 금방 알아차릴 수 있잖아요. 아, 이게 귤이구나. 귤이 막 돋보인 거잖아. 아, 이게 귤이구나 라고 알 수 있듯이 하나님께서는 이 비유를 이 말씀 속에 집어넣는 것은 굉장히 쉽게 어린아이도 깨우칠 수 있도록 쉽게 알기 위해서, 야, 사과를 막는데 귤 찾아와봐. 귤 여기 있어요 라고 쉽게 귤을 발견하듯이 이 하나님께 숨겨진 하나님의 말씀의 뜻을 쉽게 알려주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오늘도 이 두 독수리에 대한 비유를 통해서 알려주고 있다는 것이죠. 그런데 이 비유의 뜻은요, 참 신기한 것이 있어요. 왜냐하면 이 비유의 뜻을 비유를 통해서 쉽게 알려줘도 어떤 사람에게는 이 하나님의 말씀의 뜻을 이해하는 사람이 있고, 비유는 쉽게 알아먹기 위해서 내가 알려주기 위해서 하는 것인데, 이 비유라는 것은 특별하게 재미있는 것은, 재미있다라고 표현하기는 좀 그렇지만 이 비유라는 것은 어떤 사람에게는 이 비유가 쉽게 깨달아지지만 어떤 사람에게는 숨기는 것도 알아차지 못하게 하는 것도 비유가 갖고 있는 뜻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에게 말씀드렸듯이 마태복음 13장 10절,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 이르시되 여짜워 이르시되 그들에게 비유로 말씀하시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라고 제자들이 예수님 앞에 물었어요. 비유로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11절, 13장 11절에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대답하여 이르시되 천국의 비밀을 아는 것이 너희에게는 허락하였으나 그들에게는 아니다 라고 얘기해요. 천국의 비밀, 비유로 말씀해 주시는 이 천국의 비밀은 너희들에게는 허락해 주셨으나 다른 사람들에게는 이것이 숨겨졌다 라고 얘기해요. 비유를 통해서 다 말씀을 했는데도 너희들은 깨달으나 그들은 깨닫지 못하는구나 라고 하는 말씀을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즉 마음이 완악하고 교만하고 귀가 어두워진, 세상의 죄에 귀가 어두워지고 눈이 어두워진 사람에게는 아무리 천국에 대해서 얘기해도, 세상 사람들에게 야, 천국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해도 그 사람들 듣지 못해요. 알지 못해요. 깨닫지 못해요. 여러분들 가서 예수님이 이렇습니다. 예수님이 이렇게 부활하셨고 천국이 이렇게 아무리 막 외쳐도요, 그 사람들 알지 못해요. 깨닫지 못해요. 그런데 더 중요한 것은요, 우리들에게는 이 말씀이 깨달아진다는 거예요. 우리들도 이 말씀을 읽는데 이것이 숨겨졌다면 우리들도 문제인데, 근데 우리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이 다 믿어지고, 아멘, 다 깨달아지고 다 의지하게 되고, 여러분 그래서 이 새벽에 나온 거잖아요.
그러니 우리에게는 얼마나 큰 은혜냐는 거예요. 이것이 얼마나 큰 우리에게 힘이고 능력이라는 거예요. 우리에게도 가려주고 우리에게도 숨기셨으면 이것은 큰 문제인데 우리에게는 이 말씀이 보여지고 깨달아지고 이해가 되어지고 확인되어진다는 것은 이것은 우리에게 특별한 주신 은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말씀이 그냥 말씀이 아니라는 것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을 해 주시는 것입니다. 날마다 여러분 보십시다. 하나님의 비밀스러운 이 말씀들이 쉽게 우리에게 깨달아지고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내가 지혜롭고 내가 똑똑하고 내가 능력이 있어서 이 말씀을 깨닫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그 말씀을 성령을 통해서 열어주셨기 때문에 내가 또 그 말씀을 받을 수 있는 가난한 마음을 주셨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깨달아주는 거예요. 내가 능력이 있어서 내가 지혜가 있어서 깨달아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열어주시기 때문에 <coughs> 우리에게는 하나님이 그 말씀을 열어주신 귀한 은혜들을 이 새벽에도 여러분 받고 있는 거예요. 할렐루야. 이 새벽에도 우리에게 그런 은혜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오늘 17장 이 두 독수리, 오늘은 이제 첫 번의 독수리가 나오는데 이 비유를, 이 독수리의 비유를 우리에게 어떻게 쉽게 말씀해 주시는지 오늘 말씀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한번 3절 읽어볼까요? 3절. 2절에는 수수께끼와 비유로 너희에게 말한다 라고 얘기합니다. 3절 시작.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이르시되 색깔이 화려하고 날개가 크고 깃이 길고 털이 숱한 큰 독수리가 레바논에 이르러 백향목 높은 가지를 꺾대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3절에는요, 색깔이 화려하고 날개가 크고 깃이 크고 털이 아주 숱한 진하고 아주 많은 이 독수리가 무엇을 상징하느냐라고 하면 그 당시에 가장 화려한, 지금 이 독수리가 가장 화려한 모습을 자랑하고 있는 것이잖아요. 오늘 이 색깔이 화려하고 날개가 아주 크고 깃이 길고 날개의 깃이 아주 길대요. 그리고 숱한 이런 모습을 갖고 있는, 아주 진한 모습을 갖고 있는, 진한 어떤 그런 모습을 갖고 있는 이 독수리는요, 우리가 여러분 잘 알고 있듯이 그 당시에 가장 힘이 강한 어디? 맞아요. 바벨론이에요.
가장 웅장한 모습으로 서 있는 바벨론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힘이 있는 바벨론, 깃이 길고 크고 웅장하고 이런 모습으로 지금 이 독수리는 바벨론을 상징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독수리가 지금 어떻게 하고 있어요? 4절 한번 읽어볼까요? 4절 시작. 그 연한 가지 끝을 꺾어가지고 장사하는 땅에 이르러 상인의 성읍에 두었다라고 얘기했어요. 3절에도 그 긴 숱한 독수리가 레바논에 이르러 백향목 높은 가지를 꺾고, 4절에는 그 꺾은 것이 어떤 가지냐면 연한 가지 끝을 꺾어서 장사하는 상인의 성읍에 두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이 3절과 4절은 같은 문장이죠. 하나의 연결된 문장이에요. 레바논에 이르러 백향목 높은 가지를 꺾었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레바논은 어디예요? 레바논은요, 이 이스라엘의 북쪽 지역을 이야기하면서 이 북쪽 이스라엘 전체를 얘기하고 있어요. 레바논이라는 것은 북쪽 이스라엘의 위쪽에 위치하고 있는 지역인데 이 전체 이스라엘을 이야기할 때 레바논이라고 하는 표현으로 지금 3절을 이야기하는 거야. 그러니까 이 수수께끼를 들으면 레바논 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금 누구를 가리켜 하는 말인지를 깨닫는 거예요. 자기 자신들을 한해서 말씀하신지를 금방 깨달아요. 이 사람들은요. 레바논 하면 이 북쪽 지역의 대표적인 도시지만 자기 자신들을 향해서 이야기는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거기서요, 레바논에서 뭘 꺾었죠? 백향목의 높은 가지 끝을 꺾었어요. 백향목은 어떤 거예요? 백향목은 존귀한 나무예요. 그래서 성전을 지을 때 이 백향목 나무를 가져다가 성전을 짓는 것처럼 백향목은 아주 존귀한 뜻을 갖고 있어요. 그런데 백향목에 무슨 가지예요? 높은 가지예요. 그렇죠? 3절을 보면 백향목의 높은 가지예요. 높다라는 것은요, 뭐예요? 최고를 뜻하는 것이잖아요. 높다라는 것은 최고예요. 그러면 레바논은 이스라엘 얘기하고 백향목은 존귀하고 높다라는 것은 최고인데 누구를 가리킬까요? 이스라엘의 누구를 가리킬까요? 최고 높은 사람. 그 당시 맞아요. 그 당시에 왕을 꺾었다는 거예요. 이스라엘의 그 당시에 왕을 꺾었다. 누가요? 바벨론이. 그 왕이 누구냐 하면 이스라엘 다윗의 상속자인 여호야긴을 얘기해요. 그 당시 여호야긴 왕을 꺾어서 지금 4절에 어디로 데려가요? 그 연한 가지를 꺾고 장사하는 땅에 이르러 상인의 성읍에 두었다. 장사하는 땅, 상인, 이 같은 말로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데 여러분 보십시다. 장사하는 땅, 상인의 성읍에 두었다라고 하는 것은 이 장사하는 땅은 바벨론 왕국을 얘기해요. 왜냐하면 이 바벨론이 그 당시에 가장 깃털이 길고 웅장하고 힘이 있다라고 하니 장사하다라고 하는 것은 무역을 얘기하잖아요.
그때의 바벨론은 힘이 있는 강대국이기 때문에 모든 무역의 중심지가 어디예요? 바벨론이에요. 그리고 상인의 성읍이다라고 하는 것은 상인들은 교역을 하는 거잖아요. 물물 교환. 그런데 물물 교환을 못 사는 나라에서 할까요? 제일 많이 물물 교환이 이루어지는, 오늘날로 표현하면 미국이나 중국이나 이렇게 잘 사는 나라에 물물 교환, 이 교역을 하는 것이 장사하는 사람들의 목적이잖아요. 이윤을 하기 위해서. 즉 장사하는 상인의 성읍이다라고 하는 것도 역시 어딜 가리켜요? 바벨론을 가리키고 있는 것이에요. 그런데 보십시다. 실제로요, 주전 579년에 여호야긴 왕을 주전 579년에 여호야긴 왕을 이 바벨론 느부갓네살의 왕이 이 쳐들어와서 이 왕을 어떻게 해요? 포로로 사로잡는 일이 정말 역사적으로 있었어요. 이 말씀 그대로 이루어진 그 여호야긴 시대를 우리가 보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보세요. 와, 그렇구나. 이 말씀을 들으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깨달아지는 거예요. 아, 최고 높은 백향목 레바논에 그것을 꺾고 독수리가 꺾고 상인의 성읍에 두었다. 이게 끌고 가는 거구나. 이것을 다 알아듣게 아주 쉽게 이해할 수 있는 장면을 오늘 본문을 우리에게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한번 5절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또 그 땅의 종자를 꺾어 옥토에 심되 수양버들 가지처럼 큰 물가에 심더니, 그 가지를 꺾었어요. 그런데 심었어요. 옥토에 심되, 이 옥토는 어디에 얘기할까요? 바벨론을 얘기해요. 무역이 풍부하고 물자가 풍부한 이 바벨론을 옥토라고 표현하는 거예요. 그 땅에 그 연한 가지를 심었는데, 꺾은 것을 종자를 심었는데 수양버들처럼 가지처럼 큰 물가에 심었다라 라고 얘기해요. 여러분, 수양버들은 어디에 있어요? 물이 많은 지역에서 수양버들 나무가 크잖아요. 버들나무가, 그렇죠? 옛날에 우리가 시골에 가면 버들나무가 봄에 되면 제일 먼저 피는데 물이 흐르는 시냇가에 가장 버드나무가 제일 많이 펴요. 즉 그 꺾은 종자, 이 왕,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틀어서 이야기하면서 그 가지 꺾은 그 왕을 자기네 땅 바벨론은 이렇게 모든 것이 풍부한 땅에 심었다. 근데 심고 난 그 종자가 어떻게 되었느냐? 6절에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땅에 끌려갔어요. 그 땅에 심겨졌어요. 6절 다 같이 시작.
자라며 퍼져서 높지 아니하는 포도나무 곧 굵은 가지와 가는 가지가 난 포도나무가 되어 그 가지는 독수리를 향하고 그 뿌리는 독수리 아래에 있더라 라고 얘기했어요. 그것이 자라며 퍼져서 높지 아니하는 포도나무 곧 굵은 가지와 가는 가지가 난 포도나무가 되어 그 가지는 독수리를 향하고 그 뿌리는 독수리 아래에 있더라 라고 6절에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이제 5절과 6절은 이제 이렇게 연결해서 보아야 되는데요. 제가 아까 5절에서 설명하지 않은 것이 좀 있어요. 연한 가지를 꺾고 바벨론에 끌고 가서 그 독수리는 그 땅에 심었더라 라고 할 때에 여기서 말하는 이 종자라고 있어요. 여러분 5절에 뭘 심었어요? 종자, 옥토에 종자를 심었다라고 하는 것은 또 다른 의미가 있어요. 종자는 히브리 말로 제라라고 하는 것인데, 제라라고 하는 것인데 후손이에요. 그 종자, 즉 누구죠? 여호야긴이죠. 그것을 꺾었어요. 그리고 그 종자를 심었어요. 이미 여호야긴은 꺾여진 것이고 그 다음 종자라는 것은 제라라고 하고 후손이라는 뜻이 있잖아요. 그 다음 후손을 지금 어디에 심었다는 것이요? 물가가 풍부한 버드나무가 잘 자라는 물가에 심었다는 것은 여호야긴 다음 후손을 바벨론에 심었다. 그것이 누구예요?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여호야긴 다음에 시드기야 왕을 얘기해요. 이 종자는 누구예요? 시드기야 왕이에요. 여러분 이거 잘 기억하셔야 돼요. 이 여호야긴을 심은 것이 아니라 걔는 꺾었어요. 걔라고 얘기해서 너무 죄송한데 그 왕 꺾여졌어요. 그리고 그 후손 종자가 시드기야인데 이 시드기야를 지금 바벨론에 어떻게 심었다라고 하는 것은 바벨론을 의지하며 살아갈 수밖에 없는 그런 존재가 되었다라는 것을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땅의 종자 큰 물가 수양받을 옥토에 심었다는 것은 남쪽 유다가 바벨론의 보호와 지원을 받고 있는 그런 속국의 모습으로 살고 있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아, 심었다라는 것은 바벨론의 지금 속국처럼 그렇게 살아갈 수밖에 없는 존재구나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6절에 보면 그것이 자라서 그 시드기야가 자랐어요. 그런데 포도나무가 되었다. 굵은 가지와 가는 가지를 내는 포도나무가 되었다. 이런 보세요. 포도나무는 어떤 뜻을 가지고 있죠? 15장에 어디를 얘기하고 있죠? 포도나무는 이스라엘을 얘기하고 있잖아요. 이제 그 꺾여진 가지가 나름대로 힘을 얻어서 한 나라의 민족을 이루는 그런 포도나무가 되어 이스라엘의 포도나무가 이스라엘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포도나무가 좀 이상해요. 6절에 보면 이 포도나무가 자랐는데 그 가지는 어디를 향하고 있어요?
그 가지는 어디를 향하고 있어요? 그 가지는 독수리를 향하고 있는데 뿌리는 독수리 아래에 있다라고 하는 이 표현을 지금 6절에서 하고 있는 것입니다. 즉 이스라엘의 종자가 바벨론 좋은 땅에 심겨져서 가지가 자라서 포도나무, 즉 이스라엘이 되었는데, 그런데 높지 않은 이 포도나무 가지는 독수리를 향하고, 즉 시드기야 왕은 바벨론의 누구를 향해서? 느부갓네살 왕을 이 가지가 향하고 있고, 그 아래는요, 그 뿌리는요 독수리 아래에 있더라 라고 하는 것은 이 뿌리라고 하는 이 말을 히브리 말로는 쉐레시라고 하는 이 말인데, 이 뿌리가 독수리 아래에 있더라 라고 하는 이 쉐레시가 중요해요. 이 얘기를 좀 하려고 해요. 뿌리가 독수리 아래에 있더라. 가지는 독수리를 향해 있는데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을 향해서 이 종자가 자라서 시드기야가 자라서 이스라엘을 대표하는 사람이 되었는데, 그런데 이 시드기야는 바벨론을 가지를 향하고 있고 그 뿌리는 그 종자, 즉 이 쉐레시라고 하는 이 종자, 이 뿌리는 어떤 뜻을 갖고 있냐면 원인, 근원이에요. 즉 원인, 근원, 운명. 그의 운명은 지금 어디에? 독수리 아래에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의 운명이 누구에 달려있는 거예요? 그래요. 바벨론에 달려있다는 거예요. 시드기야가 이스라엘 대표하는 그런 나무로 자랐는데 그 가지는 여전히 바벨론을 의지하지만 그 포도나무는 독수리 아래에 있다 라고 하는, 그 뿌리가 독수리 아래에 있다 라고 하는 것은 그의 운명과 그의 근원과 원인은요 여전히 바벨론에 의해서 결정이 되어지는 것이다. 얼마나 무서워요. 이 이야기를 지금 하나님께서는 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시드기야의 운명, 이스라엘의 운명이 바벨론 아래에 있다라고 하는 말씀으로 한 단락이 6절이 끝나는 거예요. 그런데 보십시다. 여기서 중요한 것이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성도들의 인생은요, 우리 하나님 아버지 아래에 있는 거예요. 할렐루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들의 인생은요, 바벨론이 아니에요. 물질이 아니에요. 세상이 아니에요. 그 어떤 것도 아니에요. 살아계신 하나님 아래에 있다는 거예요. 신명기 한번 찾아보십시다. 318쪽. 창출 내민신 신명기 33쪽 27절입니다.
318쪽 33장 27절 다 같이 시작. 영원하신 하나님 내 처소가 되시니 그의 영원하신 팔에 내 아래에 있도다. 그가 내 앞에서 대적을 쫓으시며 멸하라 하시도다. 아멘. 영원하신 하나님이 우리의 초소가 되시고, 아멘, 그의 영원하신 팔 아래 우리가 있다는 거예요. 그 팔에 있으면, 그 팔 아래에 있으면 모든 대적을 그 팔이 물리쳐 주신다라고 하는 아주 귀한 말씀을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요, 예수 믿는 성도들은요, 세상 아래에 있는 것이 아니에요. 다른 것의 아래에 있는 것이 아니에요. 이 귀한 말씀을 우리에게 들려주셔야 돼요. 우리는요, 처소, 영원한 우리에게 처소가 되시고 영원한 든든한 우리의 팔이 되셔서 그 영원한 든든한 팔이 우리를 안고 계신다는 거예요. 우리를 보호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어린아이가 아버지의 팔에 안기고 아버지의 팔을 의지할 때에 아버지의 그 팔은요, 다른 모든 것, 내 주위에 오는 다른 모든 위험한 요소는 그 아버지는 든든한 팔로 에이, 썩 물러가라, 나를 보호하시고 나를 든든하게 보호하시는 그 팔 아래 있는 것이 누구예요? 우리들이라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은 바벨론 아래에 있을지라도 우리는 예수님의 팔, 그 예수님의 피난처 대신 예수님의 팔 안에, 영원한 초소 안에 있는 우리라는 것을 기억해 본다면 오늘 하루도요, 신나는 거예요, 우리는요. 할렐루야. 믿음의 어깨를 필 수밖에 없어요. 내 가정도, 나의 자녀도, 나도 예수님의 팔, 하나님의 든든한 팔 아래에 있다. 무엇이 두렵겠어요? 뭐가 무섭겠어요? 바벨론이 문제가 아니에요. 바벨론을 이기시는 분이 누구세요? 우리 하나님이세요. 오늘도 그 예수님의 팔 아래에 있다는 것이 우리에게는 소망이 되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는요, 기도하면 되는 거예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예수님 도와주세요. 이렇게 기도하면 하나님의 팔이 오늘도 여러분을 보호하시고 우리 교회를 보호하시고 그 든든한 팔로 우리를 붙들고 가시는 줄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이렇게 믿음의 어깨를 든든히 펴서 오늘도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다음 주에는요, 독수리 날개 아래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될까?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독수리 안에 있는데 그 이스라엘 백성들의 운명이 어떻게 될까? 기대하고 소망하는 마음으로 다음 주에 이렇게 봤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다 같이 한번 기도할 때에 하나님 그렇습니다.
내 인생의 운명은, 내 인생은 오직 예수님의 팔 아래에 있음을 믿습니다. 하나님의 팔 아래에 있는 것을 믿습니다. 세상을 바라보지 않게 하시고 환경을 바라보지 않게 하시고 오직 내가 오늘 기도할 때에 나의 음성에 귀 기울여 주신 하나님 앞에 우리가 믿음으로 오늘도 승리하며 기도하고 주님의 팔에 안기는 놀라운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달라고 우리 교회를 위해서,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특별히 하나님 저 북한 땅을 위해서, 영혼들을 위해서 이 시간 주여 한번 부르고 기도하고 돌아가겠습니다.